뭐야, 여기가 어디야? 승주야, 어디 가냐? 승주야, 나 놀리냐? 안 빌려줘도 돼, 알겠다고. 나오라고! 안녕? 누구셔? 초면부터 반말은? 나이 육십이 세, 이름 권승혁. 아니, 제 이름을 어떻게 아세요? 흥. <laughs> 에이, 진짜 놀래라. 뭐야 이거? 뭐 이벤트야? 매번 내 소개하는 것도 지겹다 지겨워. 나는 신이야, 지옥신. 뭐? 지옥신? 웃기고 앉았네. <laughs> 지옥은 무슨. 권승혁, 방금 전 넌 네 동생 권승주 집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을 거야. 동생아, 부탁 좀 하자. 어? 내가 두 배로 갚을게. 아니다, 세 배로 갚는다니까. 이번엔 진짜야.
형 적당히 해. 형 때문에 내 인생 망한 거 몰라?
아이, 그래도 사 년간 행복했잖아.
뭐? 사 년간 행복? 내가 형 때문에 이십 년을 날렸어! 어? 결국 어머니 아버지도 형 때문에!
뭘 나 때문이야!
용서 안 하려고 했는데 어머니 마지막 소원이라 용서했더만 나 용서 못해.
아! 승주야, 형만 믿으라니까.
사람들 속이다가 걸리면 아...
야, 이제 와서 또 왜 이래? 우리 엄마 아빠 옛날에 사기란 사기는 다 당한 거 기억 안 나냐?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데?
그치.
우리도 하자고 전세 사기. 한번 크게 땡겨서 재미나게 살자 우리.
아, 진짜 괜찮겠지?
형만 믿어라 동생아. 걸려도 형이 들어갈 테니까. 넌 그냥 네 이름만 빌려주면 돼.
그럼 형 믿는다.
야, 역시 넌 내 동생이다. 야, 나만 믿어. 내가 크게 땡겨볼 테니까. <laughs> 방도 넓고 역세권인데다가 마지막 전세 매물이라 학생은 운 좋았어요 정말.
예, 감사합니다. 중개사님 덕분입니다.
띠링.
지금 전세금 들어갔다고 하네요.
예, 들어왔네요. <laughs> 고생 하셨습니다.
사장님 덕분에 좋은 집 구했네요.
에이, 제 덕분이라뇨. 같이 며칠 이 방 저 방 보고 다녀서 좋은 방 얻으신 거죠. 감사합니다, 사장님. 나중에 아이 하나 정도는 키우기 딱 좋을 거예요. 둘 낳으면 그때 이사 생각해보시고. <laughs>
네, 사장님. 어, 은행에서 전세금 지금 넣었다고 하네요.
예, 들어왔네요. 고생하셨습니다, 손님. 오늘 커피 사오셔서 특별히 복비 십 퍼센트 빼드릴게요. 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이제 취업했으니까 좋은 일만 있길 바랄게요. 네, 그럼 저는 방 한번 보고 들어가 볼게요. 예, 그러세요. 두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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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
와, 육 개월 동안 육십 건이나 했어. 대박인데?
딱 백 건, 백억만 땡겨봅시다. 이것저것 수수료 떼면 팔십억이다. <laughs> 예, 여보세요.
전세 만기 때 나가려고 하는데 주인이 연락이 안 돼서요.
어, 보니까 주인이 바뀐 것 같네요.
네? 이사 때문에 집주인한테 연락했는데 며칠을 안 받아서요.
아이고, 그래요? 아니, 무슨 일이지?
권승주 권승혁을 징역 이십 년형에 처한다.
나 진짜 죽은 거야? 아, 진짜 권승주! 정확히 말하면 네 동생 권승주가 네 머리를 여기까지만 말하지. 아우, 뭐야 이게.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 이렇게 죽으면 억울하지. 너 때문에 피해를 본 사람들은 안 억울할까? 나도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 사기당해서 얼마나 힘들게 컸는지 알아? 다 알지. 하지만 사기를 당했다고 너처럼 다 그렇게 살진 않지. 어우, 지가 당해보지 않으니까 저런 소리나 하지. 흥, 너 때문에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총 천 명. 에? 뭔 소리예요? 딱 백 명 채웠구만. 왜 생각이 거기까지일까? 그들의 가족들 역시 피해자라는 걸 모르나? 중요한 건 나 이십 년을 깜빵에서 썩었어. 그것은 이승의 법. 저승에서 죗값은 이제부터 치르게 될 거야. 왜?
아니, 그럼 하나만 여쭤봅시다. 그저 어렸을 때 저희 부모님한테 사기친 사람은 뭐 벌 받았어요? 나이 육십오 세, 이름 이정호. 지금도 열심히 죗값 치르고 있으니 그쪽 걱정은 말고 너 걱정이나 해. 아니, 그래서 벌이 뭔데요, 예? 궁금해? 그럼 더 이야기 나누지 말고 바로 시작하지. 슈. 뭐야? 돈이잖아? 어, 돈이다! 이게 벌이야? 상이 아니고? 어, 어, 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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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 막혀! 숨이 안 쉬어지잖아! 뭐야 이거! 몸이 안 움직여! 이게 무슨... 숨! 일 번, 이 번 선택해. 아, 일 번, 이 번 선택하라고. 일 번, 일 번이요. 일 번은 불, 이 번은 물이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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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반복되는 거야. 나 싫어. 돈 싫다고. 싫어. 저 못하겠어요. 저 못해요. 지옥신님, 지옥신님. 난 이제 가볼게. 죗값 잘 받아. 아니요, 저 못하겠어요. 못하겠어요. 어, 못하는 건 없어. 얼마나 해야 되는데요? 얼마나요? 전세 사기당한 사람들이 마음으로 널 용서할 때까지. 사기당했는데 어떻게 용서해요? 나도 아직 용서 못했는데. 어, 그러니까 무한대라는 소리야. 이걸 계속 어떻게 합니까? 알아서 잘 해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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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살려줘! 살려줘! 이것도 좀 봐주세요.
이것도 좀 봐주세요.